삼 구역은 뭐 지금 구역 지정 및 시행자 동의서를 징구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직 조금 남았다고 하죠.
네, 멀리 계신 소유주분들은 준비위원회에서 방문까지 하셔서 동의서를 받고 계시다고 하시니까요.
네.
관심이 있으시거나 그리고 정말로 빨리 진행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가시겠다고 합니다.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십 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 김혜주입니다.
조양수?
오랜만이죠.
아우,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바빴죠?
우리 바빴나요, 대표님?
여러 가지로 바빠서.
바빴죠? 네, 바빠서 여러분들과 함께 못했는데요.
네. 네.
아침에 출근하다 보니까 그 담장으로 빨간 장미 보이니까 아, 오월이구나 했는데 벌써 오월이 다 갔어요.
네. 네, 넝쿨장미가 어. <laughs>
장미 구경을 좀 제대로 좀 하고 싶은데 방법이 있, 없을까요? 네.
단지에 제일 많아요.
네, 아파트 단지 많으니까 한번 구경 한번 가볼게요.
예, 둘러보기로 하고요. 네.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드론을 띄웠습니다. 하늘 위에서 광명 뉴타운의 구역별로 어떻게 지금 전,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구역에 대한 소식들 잠깐 잠깐 곁들여서 오늘은 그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광명뉴타운 전체의 바로 현재 모습 <laughs> 보여드리려고 뜨거운데 올라가서 고생했어요.
주목해 주세요. 네, 네, 맞습니다. 광명 팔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제구역으로 공공재개발로 지금 소유주분들이 동의서를 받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네. 네. 고 있군요. 예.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지금 보이시는 데 있죠?
예.
예, 여기가 광명 칠 구역입니다.
명 칠 구역.
작년 십이월 삼십일 날 공공재개발 구역 지정이 됐고요.
네.
현재는 주민대표회의 신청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광명시청에.
네. 네.
그런데 이제 대선이 얼마 안 남아서 그 일정이 조금 더 뒤로 미루어진 것 같은데요.
음.
구역 지정이 되면서 활발하게 칠 구역에 대한 문의들이 많으시니까 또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칠 구역 빌라는 지금 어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을까요?
아, 칠 구역 같은 경우에는 싼 매물을 찾고 계시긴 하는데 매물 자체도 많지 않고요. 저희가 오늘도 임장을 다녀왔지만 보통 지금 사억에서 오억 정도? 네, 그러면은 이제 전세 끼고 보통 삼억 정도 예, 투자 금액이 있으셔야 칠 구역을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는 있으셔야 현금이, 예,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하 이 층에서 이십구 층으로 해서 열다섯 개 동이 들어옵니다.
네.
천오백구 세대가 들어오는데요.
네.
롯데캐슬 시그니처죠.
시그니처. 예.
오월 십육일 날로 네, 분양권을 이제 사고 파실 수 있는데요.
전매가 풀렸어요. 네.
분양권이 전매가 풀려도 좀 매물들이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나씩 차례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소형 평수인 삼 구 타입이 프리미엄 천오백에서 한 오천 정도로 있고요.
그래서 예. 예, 최저.
이십오 평의 오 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사천에서 오천 정도.
그렇죠.
그러면 총 투자 금액이 구억 천에서 구억 이천 정도 되기 때문에 십억 미만으로 이십오 평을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한번 좀 눈여겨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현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 사이면 오구를 사실 수가 있겠고, 삼 구 피 천오백이면 엄청 싼 거니까, 예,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요?
입주권 얘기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네.
가성비가 있기로 유명한 곳이 바로 광명 구 구역입니다.
네.
광명 구 구역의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삼억 오천에서 사억 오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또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사억 육천에서 오억 삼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거 아세요, 대표님?
음. 네.
구 구역은 일반 분양 팔사 타입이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님들의 팔사 타입 인기가 좋을 거예요.
네. 이제 구구역 뒤에 아파트들 보이죠?
네.
월드메르디앙하고 현진에버빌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현진에버빌. 네. 뒤쪽으로 구축 아파트가 짱짱하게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근처에 있어서 학군으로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것이 광명 구 구역 근처고요.
예, 예. 네. 네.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드로니가 회전을 하면서 구 구역 가까운 곳에 새마을시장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다 잘 아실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정면에 바로 시월에 입주한 호반서밋 그랜드 에비뉴도 보이죠?
네, 네. 네.
자, 이렇게 보면서 팔 구역의 모습과 함께 저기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게 바로 광명 그 십사 구역인 예, 푸르지오 포레나 올해 가을쯤에 아마 등기가 떨어질 예정에 있어요.
예. 예. 포레나. 네, 네.
예, 그리고 예, 여기도 지금 인기가 많았죠.
예. 아크포레 자이위브.
많이 매매가 이루어졌어요.
네, 네. 예. 그 다음 이쪽이.
네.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단지에 해당이 되죠.
네. 네.
아크포레자이, 여기가 일 단지고.
네.
네, 그래서 그 뒤쪽에 이제 또 옆에 푸르지오 센트베르도 눈에 보이는 거고요.
음, 센트베르. 네. 네.
그 앞에 보이는 게 바로 광명 남초등학교의 모습입니다.
여기죠.
네, 네.
남초등학교 뒤에 요 부분들 옆에 하고, 예.
아, 거기는요. 광명 십삼 구역에 해당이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팔 구역이랑 십삼 구역은 해제된 구역이었었는데 십삼 구역도 소규모 관리 지역으로 선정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가로주택, 예, 사업으로 지금 십삼 다시 일과 십삼 다시 이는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요 부분이, 네.
네, 조합 설립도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입주권이나 분양권 말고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예, 한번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십일 구역이 보입니다. 그죠?
네, 뭐 십일 구역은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구역이기도 하죠.
네.
네, 한번 쭉 가볼까요? 우리, 우리 키움 드로니가 좀 천천히 가면서 전체적으로 보시게끔 이렇게 일 단지와 이 단지의 모습이 환하게 보이는데요.
예. <laughs> 예. 예, 일 단지와 이 단지. 예. 요 뭘 짓고 있어요.
어. 아, 모델하우스입니다. 네, 아마 일반 분양이 구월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이런 일정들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들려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우선 조합원 분양 그 계약이 언제일까요?
네, 대략 한 칠월에서 팔월경이라고 하는데 유월 십일 날 십일 구역에 총회가 잡혀 있습니다.
네네. 임시총회가 있죠. 예.
네, 그 소식도 감-, 함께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우리 드로니가 뒤쪽으로 후퇴를 하면서 <laughs> 광의로 확장한 데를 전체적으로 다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고 옆에 포레나, 푸르지오 포레나 아파트를 같이
네, 포라나의 모습, 그리고 왼쪽에 십삼 구역의 모습 이렇게
예. 그럼 이번에 십일 구역이 저번 분양가가 좀 올랐죠?
올랐죠.
예.
예, 올랐는데 요새는 건축비가 인상이 되는 바람에 전반적으로 다 조합원 분양가가 조금씩 인상이 됐기 때문에 그 점은 투자를 하실 때 같이 감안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우리 드로니가 지금 이제 십이 구역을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여기 넘어서 십이 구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산으로 훌쩍 넘어가서 십이 구역의 모습을 같이 보여드릴 텐데,
예. 십이 구역의 최고 장점은 뭐예요?
십이 구역의 최고 장점은 당연히 철산역 쪽에서는 유일한 재개발 단지라는 거죠.
음. 네. 아, 거의 다 재건축인데, 예, 십이 구역만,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도로랑 공원이랑 이런 게 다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여기가 이제 바로 십이 구역에, 예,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 이제 언덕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하면서 가는데, 이게 지금 경사가 있으니까 이제 이런 토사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흘러내리지 않게 저렇게 작업을 하면서 아마 지금, 예, 착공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십이 구역의 모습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경사가 얼마나 깎일지 좀 궁금해요.
그렇죠. 예.
오 구역도 많이 깎았잖아요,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많이 깎였는데 지금 십이 구역도 어느 정도로 이제, 예, 지에스건설이 지금 진행을 하잖아요.
네. 네. 네.
십이 구역의 푸르지오 아파트 있는 쪽에서 지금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네. 그러니까 광덕초 앞에 있는 요 단지가 여기가 이 단지가 되겠고, 요 넓은 곳이 일 단지가 되겠고, 그 위쪽이 삼 단지가 되겠습니다.
거기가 이제 이 단지에 해당되는 거고요. 저쪽 위쪽이 지금 보이는 일 단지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도 오월 십이일 날 조합원님 동호수 추첨이 끝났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가 늘 말씀드렸지만 전 구역 중에서 십이 구역이 매물이 제일 없고 그 다음에 거래도 제일 많이 없는 곳이 십이 구역이긴 한데요.
네. 네.
이제 십이 구역도 이제 일반 분양 준비하고 조합원 공급계약서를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그 소식도 들려오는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희소에서 또 더 비싼 거예요. 그죠?
그렇죠.
희소성이 있으니까.
예, 예. 근데 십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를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일 단지 이 언덕 쪽에서 높은 층에서 보면은 남산이랑 이런 조망이 다 보이니까 거기를 염두에 두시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가 어떻게 지어질지 되게 많이 관심이 가는 구역 중에 하나죠.
네. 음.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가 유월에 입주를 시작하잖아요.
네.
이제 여기가 지금 광덕초등학교입니다.
광덕초.
예, 거기가.
예. 예.
그리고 그 앞에가 바로 광명 푸르지오 아파트인 거고요.
부르주아.
저희가 그쪽으로 도덕 파크 아파트나 이런 데를 가봤는데 뒤쪽에 도덕산이 있어서 어, 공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공기 엄청 좋아요. 예, 예.
요렇게 우리 드로니가 열일합니다. 아주 그냥.
<laughs> 드론이가 십이 구역하고 십일 구역을 좋아해요.
예, 요렇게.
자꾸 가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보니까, 자, 보이시죠?
<laughs> 네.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있는 언덕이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최대한 안전하게 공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예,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어딜까요?
오 구역과 사 구역.
맞습니다. 오 구역도 많이 올라갔어요.
예, 한 십 층 정도 올라갔나요?
네, 네, 지금 이쪽에 왼쪽에 보이시는 동이 이제 백일동에, 예, 전철역에서 제일 가까운 동에 해당이 되고요.
예. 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백일동 뭐 거래 진행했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요렇게 쭉 보시면은 뭐 오 구역도 생각보다 평탄화 작업하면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요즘 엄청 인기가 많죠. 많이 팔렸고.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 지금 오 구역의 자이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 시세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일단은 이 소형 평수 특히 예, 분양권이 팔리고 있는데 오일 타입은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신데 매물이 잘 안 나와요.
우선 분양권이 많이 팔리고 있고. 예. 네. 맞아요. 없어서 못 팔았고, 예.
예, 저희가 이제 오일 타입을 마지막으로 거래를 하고는 지금 매물이 안 나오고 있고요. 지금 오늘도 다녀가셨지만 오구 타입 이제 분양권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음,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팔린 오구가 십억 사백 팔렸었는데,
예, 예. 삼십이 층, 삼십삼 층이 십억이 넘어가는 금액으로 팔렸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앞으로 나올 십일 구역과 십이 구역의 일반 분양가를 생각하면 절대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삼, 사 타입은 프리미엄 삼천부터 시작하고요.
음. 네, 네. 음.
삼 구 타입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사천, 네, 그렇게 돼 있고, 입주권도 예, 궁금해 하시겠죠?
네. 입주권. 네. 얘는요?
입주권도 마찬가지예요.
네.
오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로 형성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럼 총매가가 팔억 이천에서 한 팔억 구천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구억 미만으로 어쨌든 이십오 평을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오 구역은 입주가 조금 늦어도 바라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분양권 십억을 넘어갔지만 입주권은 아직 구억 좀 밑으로도, 예, 사실 수가 있다고.
그렇죠. 네. 네.
예.
가용자금을 조금 더 준비하시면 가능하실 것 같고, 사 구역은 언제 입주인지 얘기해 주세요.
그쵸. 올해 십일월에 입주하죠.
네, 올해 십일월에 이제 거의 뭐 지금 도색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보시면은 사 구역 같은 경우에 또 앞쪽으로 광명시장에 공영주차장까지 네, 만들어 주셔서 네, 넓게 지금 사용하실 수 있는데, 오 구역의 그 앞쪽이 있잖아요.
네. 요거죠, 지금. 예. 네. 네.
지금?
예. 여기 앞쪽에.
거기가 바로 광명 육 구역의 엘에이치 참여형 가로주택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예. 그렇죠. 예.
여기가 지금 오월 이십육일부터 약 한 달 동안 분양 신청을 예정돼 있어요.
예.
이제 분양 신청을 하게 되면 이제 감정평가가 이제 소유주분들한테 다 통지가 갔으니까 그 소식 제가 조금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육 구역의 이 나머지 부분, 가운데 부분은요?
가운데 부분은 공공재개발로 시청에 동의서가 다 징구가 돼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소유주분들의 이 개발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아주 강해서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서를 다 징구를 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광명 육 구역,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구역 중에 하나죠.
예. 네, 네. 네. 음, 그래서 가격도 조금씩 올랐어요.
네.
예, 주인분들의 기대치가 높아져가지고, 예, 가격도 약간씩 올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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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육 구역에 가로주택 하나 더 있잖아요. 예.
네, 대로변 쪽에 있는 민간 가로주택 같은 경우에는 분양 확정까지 다 완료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좀 저렴한 매물들도 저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 지금 조합원 분양가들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긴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걱정도 많이들 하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개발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프리미엄은 어느 정도 생각하실 수 있으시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쪽에서 광명 육 구역, 광명 쪽에서 바라보는 십일 구역이죠.
네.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그 삼 단지 쪽에 해당됩니다.
네. 이쪽에.
그리고 십이 구역의 전체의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경사도가 좀 보이죠?
예.
예, 그리고 광명시청과 네, 시민운동장 바로 저기에 지금 헤리티지의 모습도 보이고, 네, 전체적인 육 구의, 육 구역의 모습 다 개발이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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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완전 신도시 하나 나오겠죠.
삼 구역은 뭐 지금 구역 지정 및 시행자 동의서를 징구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직 조금 남았다고 하죠.
예, 멀리 계신 소유주분들은 준비위원회에서 방문까지 하셔서 동의서를 받고 계시다고 하시니까요.
네.
관심이 있으시거나 그리고 정말로 빨리 진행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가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 구역 같은 경우에도 내년쯤에는 구역 지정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아, 네. 네, 네.
네.
그러면 또 한 단계 또 가격이 올라갈 수 있죠.
그렇죠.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얼마 전에 조금 싸게 저렴하게 진행을 한 물건도 있겠지만 보통 이제 사억 중반에서 오억 중반 정도 지어진 지 몇 년 안 된 것들은 조금 더 비싼 거고요.
네. 네, 네.
네, 네, 삼억 정도면 가능하십니다.
삼억 정도는 있으셔야. 예.
네, 저희 사무실이 어디죠?
우리 사무실 어디예요? 우리 사무실?
바로 여기죠.
여기네, 여기네.
예, 예. 저희 사무실 앞에도 건물이 지어져, 짓고 있어서 그렇긴 한데 저희는 대로변에 있진 않지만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방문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위치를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짓고 있어요, 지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이게 건물 들어서면 우리를 가리긴 할 텐데 잘 찾아와 주세요.
예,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라고. 예, 그러니까 십 번 출구로 일단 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전반적으로 지금 광명 뉴타운의 하늘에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또 다른 드론 영상과는 조금 다르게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누군가 보이네.
네, 제가 지금 막 이렇게 손을 흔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
<laughs> 반가워합니다.
네, 이날 진짜 더웠어요.
네.
네.
이렇게 드론 통해서 이제 광명 뉴타운의 그 지금 현재 모습 위에서 한번 바라봤는데, 아까 우리가 이야기 못한 게 일 구역.
네. 네네. 네, 일 구역 못했죠.
어.
일 구역이 김포공항에서 구 킬로미터에 해당되는 곳 안에 해당이 됩니다.
예. 네.
그래서 드론을 띄우려면 또 허가도 받아야 되고 해서 일 구역은 허가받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저희가 드론을 띄우지 못했었고요.
예. 아. 네. 네. 아, 그랬군요.
네.
일 구역이 곧 입주하잖아요.
네, 일 구역이 십이월에 입주고요.
네.
사 구역이 지금 십일월에 입주라 입주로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벌써 임대차 물건이 나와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사 구역과 일 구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좋은 물건 찾아봐 드리도록 하고요.
네.
또 이제 전월세 맡겨주실 분들도 저희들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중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일 구역 시세하고 사 구역 시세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오 평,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 입주권이 기본적으로 오억 초반대에서 오억 중반 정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입주가 얼마 안 남아서 그런 거고요.
네, 네.
예, 그다음에 팔사 타입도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육억 오천에서 칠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총매가 어느 정도 될까요?
그리고 이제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십이억 초반에서 십이억 후반 정도 보셔야 되겠죠.
네. 네.
아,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는 구억 초반에서 구억 중반 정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소형 평수의 전월세 같은 경우에도 인기가 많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시간 나는 대로 짬 나는 대로 빨리 열심히 해서 영상을 좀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부터 보니까 이제 좀 막 더워지기 시작했어요.
네. 어.
에어컨 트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네. 네.
유월에는 더 즐겁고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저희도 그런 걸 기운을 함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 김혜주였습니다.
조향숙!
감사합니다.